자, 그리고 네, 타점. 둘. 근데 카트공은 좀 달라. 전진공 드라이브랑. 왜냐? 얘는 좀 끝까지 봐줘야 돼. 카트공은. 네, 왜냐? 공이 뒤로 나오는 게 아니라 앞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얘는 봐줘야 돼. 그래서 내가 상구를 선제 잡고 나서 그 다음에 넘어오면 못 받는 이유가 이래서 그래요. 앞을 본 다음에 어떻게? 빨리 상대방 라켓을 봐줘야 되니까. 내 공이 상대방 라켓에 도착하기 전에 상대방 라켓을 미리 봐야 돼. 그래서 얘는 자, 준비된 상태로 끝까지 볼 거예요. 끝까지 보려면 자, 떨어진 공을 걸게 되죠. 하나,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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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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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상체 안 움직이고 잘했어요. 네. 여기서 조금 더 얘는 또 반대로 봐줘야 되잖아. 너무 헷갈리죠. 아까는 안 보고 얘는 또 봐야 되니까. 그래서 몸이 조금 꼬여. 자, 계속 앞에 있는 상태는 똑같아. 그리고 앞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거셨던 것보다는 조금 더 뒤로 가셔야 돼. 지금 있었던 거는 약간 옆에서 잡히는 위치였거든요. 아, 그럼 밀려, 얘네는. 앞쪽에, 약간 앞쪽에서 잡아줘야 돼. 그렇기 때문에 그래야 앞쪽에 체중 그대로 실어놓은 상태가 되는 거고. 자, 앞에 이렇게 실어놓고 공 밑으로 이제 체중이 들어가야 돼. 그러면 보통 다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돼요. 그쵸? 근데 이거를 앞쪽으로 실어줘야 돼. 네, 그러려면 몸이 앞으로 숙이려면 이렇게 되잖아. 근데 오른쪽으로 또 기울어줘야 돼. 그러면 이게 꼬아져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한번 해보세요. 약간 척추가 좀 휘어. <laughs> 자, 그리고 위치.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앞쪽에 있는 상태에서, 네, 중심을 앞에 두고, 그 다음을 꼬아. 약간 요렇게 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왜냐, 옆에 두기는 해야 되니까. 그래서 앞쪽에 체중 실어놓고 얘를 꼬아서 이렇게 앞쪽에 두게 되는 거야. 아, 옆에 두게 되는 거야. 앞으로 상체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죠? 자, 라켓면은 어떻게? 숙인 상태는 항상 똑같아. 그렇죠. 그리고 그립을 잡지 않으면 각이 계속 열려. 숙인 상태로 들어가고. 자, 떨어지는 공을 해야 돼. 근데 숙였어. 안 맞죠? 요 손, 여기 안쪽 면이 위로 올라가게 돼요. 공 맞을 때.
이렇게. 숙인 상태로 준비. 안쪽 면. 전완근의 안쪽 면이, 그렇지. 공 밑으로 들어간 다음에 그대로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지. 공 밑으로 들어가줬기 때문에 그대로. 자, 요때도 그렇죠. 양쪽 허벅지 계속 잡아 놓으신 상태에서 준비. 자, 요때 이제 중요한 거. 회전을 주려면 얘네를 같이 돌리는 게 아니라 고정. 얘만 당겨야 되지. 체중 그대로 앞에 있는 상태. 얘만. 자, 한번 푸세요, 푸세요. 괜찮아요? 자, 요때도 네, 얘 100도 다 펴지지 않도록 준비. 착. 한 번에 착. 그렇지. 착. 네. 전완근 안쪽이 그렇지. 한 번에. 그래서 한 번에 스윙해. 한 번에. 한 번에. 네. 상체는 계속 앞쪽이에요, 체중. 네. 자, 오른발 조금 더 앞쪽으로 오실게요. 네. 이렇게 해서 앞쪽이어야 돼. 다시 스윙. 자, 숙여서 들어가야 돼. 숙여서 내려가야 돼. 썩. 얘 어떻게 돼 있어? 더 이렇게 해야 돼야 돼. 그러니까 요게 엄지검지가 아직 백스윙 할 때 안 잡혀요. 네, 그러니까 숙여져 있는 게, 자, 이 상태로 엄지검지가 안 잡혀 있으니까 자꾸 이렇게 벌어져요. 공 밑으로 들어간다 생각하니까 여기서부터 항상 시작이지. 쥐고 숙여서 빼줘야 되지. 네. 그렇죠? 그 다음 이제 계속 쥐고 있는 상태 그대로 유지고, 네, 전완근 안쪽을 이용해서, 자, 더 숙여, 더 숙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얘는 100도 유지. 내려가실 때도 펴지면 안 돼. 그럼 요 접는 과정에서 또 느려져요, 스윙이. 그렇죠. 준비된 상태에서 바로 당길 거기 때문에, 그렇지. 네, 준비. 라켓면, 자, 엄지검지 그립 계속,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둘, 하나, 둘, 하나. 공 밑으로 들어갔다. 그렇지. 자, 한번 푸시고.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동작을 서브 넣고 이제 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 일단 한 자리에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게 돼야 뭐 서브 넣고 상구도 되는 거니까. 자, 미리 알고 있는 상태에서 걸게 됐을 때 하나, 둘, 준비, 둘. 자, 한 번에 준비, 한 번에 쭉. <clears throat> 하나, 둘, 하나, 둘. 자, 체중 어떻게 되나? 하나, 둘. 자, 팔 펴지면 못 당겨와. 하나. 자, 요 전완근 공 밑으로. 하나, 둘, 네, 잘했어요. 하나, 둘, 네. 잘했어요. 괜찮아요. 둘, 네. 하나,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얘가 지금 되게 회전이 잘 먹곤 있는데 약간 조금 불안해. 자칫 잘못하면 걸릴 것 같아. 왜냐? 얘를 숙이니까 자꾸만 들고 올라가. 얘를 자, 거의 허벅지를 이 전완근을 붙이면서 내려간다 생각하세요. 그래야 공 밑으로 들어갈 수 있어. 처음부터. 허벅지 붙이면서 그렇지. 하나. 얘는 어차피 무릎까지 갈 거기 때문에 라켓이. 자, 더 허벅지에 가까이. 그렇죠. 하나, 둘. 네. 준비. 쭉. 그렇지. 준비. 쭉. 준비. 쭉. 준비. 쭉. 준비. 쭉. 그렇지. 자, 지금 미스했잖아요. 자, 우린 이렇게 생각해. 미스하면 잘못했다 생각해. 근데 이게 맞아요. 왜냐, 공을 위로 지금 내가 띄운 거야. 근데 나가는 건 내 스윙이 아직은 회전이 덜 먹기 때문에 날아간 거거든요. 요 스윙 틀에서 이제 스윙을 더 빠르게 채서 길어지지 않게 해야 돼. 요 위치에서, 임팩트 위치에서. 준비, 쭉. 네. 자, 숙여서 내려갔고, 그렇죠. 허벅지 높이, 쭉. 제가 좀 더 깎아서 드리면, 네. 네. 준비, 쭉. 네, 좋아요. 준비. 그러니까 힘이 들어가니까 임팩트가 길어지거든. 그리고 그냥 밖으로 날아간 거야. 쭉. 자, 공이 어렵게 오면 어렵게 올수록 나는 스윙 속도가 더 빨라야 돼. 그래야 제 공을 이길 수 있어요. 준비, 쭉. 그리고 보통 깎이면 어떻게 돼? 열어. 그리고 날아가. 열 것 같으면 그냥 회전 주지 말고 이렇게 넘겨야 돼. 근데 우리는 이 상대방 공을 회전으로, 그렇지, 내가 이기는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허벅지, 전완근 붙여서 내려간다 생각하고 한 번에 쭉 빠르게 하나, 쭉. 자, 상체 냅둬야 돼. 힘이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미스하면서 하셔야 돼요. 그렇죠. 몸을 쓰게 되면 요 전완근 힘이 길어지지가 않아. 준비, 쭉. 허벅지 붙여서 내려가고 준비, 쭉. 자, 요 정도 하는데 허벅지가 하나도 안 힘들어 보여요. 그렇죠? 힘들어요? 아, 괜찮아요? 힘들면 잘하고 있는 거고. 요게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맞아. 숙이면 걸릴 것 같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요게 됐든 요게 됐든 내가 그립을 쥐어서 내가 의식을 갖고 내려갔냐 안 했냐가 중요해요. 네. 쥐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 숙여지는 건 무조건 숙여져야 돼요. 쥐어야 돼. 그 다음 어떻게?
임팩트 할 때 얘를 바꾸는 거지. 네네네. 얘 각을 완전히 이렇게 바꾸지 않아. 손목을 바꾸진 않아. 보통은 지금 이제 느슨해져서 이렇게 각이 열려 있거든요. 얘 쥐고 있는 상태에서 요 팔뚝 전완근, 항상 전완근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얘네를 다 바꿀 거야. 전체적으로 통으로 이렇게 될 거야. 통으로, 통으로. 네. 이 상태 유지해서 맞을 때, 네, 전완근이 들어가는 거야. 손목은 항상 고정. 그렇지, 그렇지. 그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채는 거죠. 얘는 항상 한 세트라 생각해야 돼. 네.